그러면은 quality도 압도적으로 높고 스피드는 또 압도적으로 낮고 price는 압도적으로 높은, 뭐든 압도적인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기존 방식은 인간이 이 방식 다음에 이 방식 다음에 이렇게 해 라고 단계별로 나눠가지고 모델한테 학습을 시키는 방식이었다고 하면은 o1 방식은 애초에 강화 학습이 만든 사고 체인보다 훨씬 더 많은 경우에 대해서 학습을 한 다음에 더 복잡한 문제도 해결할 수 있도록 그 과정 자체의 학습이 중요했다는 거죠. 지금 보시던 것도 IQ 테스트 결과인데 기존에 있는 것들이 이제 백 점을 못 넘고 있는데 오원이 백이십 점까지 갔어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안될공학 에러입니다. OpenAI에서 GPT Next 버전인 OpenAI o1 Preview를 내놓고 나서 지난번에 성능이라든가 간단한 테스트들 그리고 전반적인 내용들을 한번 개괄적으로 다루었었는데요. 제가 관련된 논문들을 좀 읽고 article들을 쭉 찾아보면서 공부를 해보니까 이번 모델 같은 경우가 상당히 좀 재밌는 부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이렇게 다양한 어떤 모델링들을 쉽게 할 수 있는 예제들도 많이 나와서 이런 것들도 재미있지만도 이러한 것들이 쉽게 만들어지는 것이 가능하게 된 원인이 있을 거잖아요. 그러면 이것들의 방식을 이 알고리즘이 어떻게 형성이 됐는지, 모델이 어떻게 됐는지를 좀 더 파악해 보면은 아, 이거 금방 Anthropic이나 다른 AI 기업들도 따라갈 수 있겠는데? 라는 것들을 좀 판단해 볼 수가 있겠죠. 내용 중에 자세히 살펴보면 굉장히 재밌는 부분들이 많아서 이 부분도 오늘 간략하게 한번 정리를 해보고, 이제 겨울이 되면은 이제 오리온이라고 하는 code name의 AI 모델도 등장할 예정인데 그게 진짜로 정말 혁신적인 게 될 수 있을지 한번 가늠해 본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아시는 분들은 굉장히 다 널리 잘 아시는 Artificial Analysis라고 하는 사이트입니다. 여기서 직접 이 모델들 다 평가를 했는데 요 까만 게 지금 공개된 o1 Preview거든요. 그러면은 quality도 압도적으로 높고 스피드는 또 압도적으로 낮고 price는 압도적으로 높은, 뭐든 압도적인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확실히 뭔가 확연히 차이가 있다라는 거죠. 이미 제가 지난 시간에 시연을 해드렸다시피 뭐 한 번 대답하는데 몇십 초가 걸려요. 그렇게 하는 이유가 좀 이따 자세히 말씀드리겠지만도 이거를 한 번 프롬프트를 입력하면은 그거를 그냥 그대로 바로 대답하는 게 아니라 그걸 또 반추해보고 검증해보고 스스로 막 이렇게 시나리오를 생성해서 이렇게 추론하는 것들을 다 학습해서 마련을 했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토큰 수도 엄청나게 많이 든단 말이죠. 그래서 이게 비싸서 뭐 한 달에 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주니 뭐 이런 말도 나왔다라는 게 그런 부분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려보시면은 여기 굉장히 재밌는 내용들이 많은데 대체로 o1 Preview가 압도적으로 높은 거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존에 이런 MMLU 같은 벤치마크도 그렇고 특히 scientific reasoning이라든가 knowledge 이 부분에 대해서 상당히 높아진 걸 볼 수가 있어서 연구자분들이나 엔지니어분들은 상당히 도움을 많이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지금 기대가 되고 있어요. 근데 성능이 아무리 이렇게 좋아도 결국 문제가 되는 것이 가격인데 요 보시면은 quality와 price 보면은 quality도 엄청 높은데 price도 상당히 <laughs> 높은 걸 보실 수가 있죠. 이거 보시면은 million 토큰당 몇 달러나 쓰이냐라고 하는 건데 네 배 이상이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세로축으로 봤을 때 quality index가 그렇게까지 많이 차이가 안 나는데 뭐 이렇게까지 해야 되는 거 맞아? 라는 생각이 좀 들기도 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개괄적인 quality index를 하나의 지표로서 통일해서 보여준 것이 되겠고 실제로는 얘가 강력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습니다. 그 부분들을 AI 모델의 특성을 분석해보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애초에 OpenAI 오원에 대한 소개를 여기 OpenAI 플랫폼에 들어가가지고 추론이 작동하는 방식에 대해서 살펴보면요. 여기 보면은 o1 모델은 추론 토큰을 도입합니다. 이게 뭔 말인가? 생각을 할 때에 이 토큰이 쓰인다라는 거예요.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프롬프트를 한번 입력하면은 입력이 됐죠. 그러면 생각을 해서 아웃풋을 내놓을 텐데 이걸 가지고 turn 투, turn 쓰리 가면서 계속 얘네들을 입력을 해서 뭔가 reasoning을 한 다음에 결과물을 내놓으니까 그만큼 시간도 많이 걸리고 토큰 수도 많이 걸리는 만큼 그만큼 latency도 길어질 거고 그만큼 돈도 많이 들겠죠. 그래서 context window에 따라서 이걸 잘라내는 형태로 가는 것으로 보이는데 어쨌든 이런 한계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성능이 향상이 되었다라는 부분에만 집중을 해서 볼게요. 지금 보시는 이 그림은 레딧에서 라마라고 이름을 쓰시는 한 유저분이 Claude를 <laughs> 이용해서 OpenAI 오원과 관련된 어떤 내용들을 다 집어넣고 이거를 reverse engineering 해줘 해봤더니 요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하면서 일부 가정이 들어가긴 했어요. 근데 대체적으로 이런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기본적으로 language model이 있는데 데이터를 생성할 때도 전문가들이라든가 아니면 합성 데이터 이런 것들 다 학습하잖아요. 그리고 chain of thought 데이터까지도 이런 것들 다 집어넣는 거는 트레이닝 데이터로 똑같이 들어가는 게 맞는데 여기에 강화학습 환경을 구축을 해가지고 요거를 같이 결합을 한 부분. 그래서 inference phase가 초반에 chain of thought로 generation 한 다음에 다시 정제를 해서 fine tuning을 해가면서 답을 주는 요런 구조로 돼 있는데 요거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요. 우선 지금 가장 많이 알려져 있는 게 OpenAI o1 모델이 chain of thought라는 그러한 방식을 아예 내재화해서 했기 때문에 기존에 프롬프트만으로 이렇게 잘하면은 기존 거라고 별 차이 없는 거 아니야? 이렇게 생각을 많이들 하세요. 근데 지피티포와 비교를 해봤을 때 이번에 이 오원이라는 모델은 원천적으로 이 reasoning하는 방식이 다르기 때문에 그냥 prompt engineering만으로서 오원의 성능을 따라잡기는 힘들 것으로 보입니다. 왜 그러냐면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강화학습이라는 부분, 요 부분이 핵심이 되겠는데 기본적으로 이 강화학습이라는 게 추가가 되면서 이전에는 사람들이 어떤 것들이 답이다, 어떤 것들을 이제 reasoning해서 이러한 것들이 답이에요 라고 강화학습을 시키는 방식으로 했지만 이 모델에서는 모델이 스스로 사고할 수 있는 어떤 시나리오들을 마구마구 생성을 해냅니다. Chain of thought를 마구마구 여러 가지로 생성하도록 훈련시키고 그 중에서도 인간이 작성한 체인보다 더 뛰어난 방식으로 여러 가지 풀의 시나리오들을 준 상황에서 요거를 딱 뽑아가지고 학습을 시키니까 그냥 프롬프트로 띡 해서 답하는 것보다는 훨씬 더 많은 시나리오를 가지고 접근한다는 점을 유념을 해두세요. 원래 기존의 LLM 방식이 그냥 이제 번역만 하는 방식 혹은 이 단어 다음에 다음 게 무엇이 올 거냐라는 거에 집중을 했다면은 좀 더 이제 발전되면서 뭐 너무 hallucination 막 아무 말 대잔치 하고 헛소리들 많이 하다 보니까 혹은 또 이제 약간 윤리적으로 문제가 되는 이러한 것들, 이런 것들이 문제가 되니까 그런 것들을 막 필터링 해가지고 막 다, 닫아놓는 그런 과정으로 한 것들이 현재 모델이었잖아요. 근데 오원까지 가면은 이제는 진짜로 그냥 사람에 의해서 뭔가 답을 필터링 한다라거나 튜닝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직접 자기가 여러 가지 답을 시나리오로 많이 만들어 가지고 그 중에서 뽑아낼 수 있도록 학습을 시켰다는 거. 그렇게 되면 아무래도 좀 더 객관적인 답을 찾아갈 수 있도록 할 수 있다는 방식이 이러한 퍼포먼스로 이끌었다라는 추측들이 많습니다. 이 모델이 자체적으로 chain of thought를 생성한다는 점이 굉장히 특이한 부분인데요. 이전 모델 같은 경우는 인간이 애초에 작성한 chain of thought 방식을 학습을 했는데 이 오원 모델 같은 경우에는 스스로 이 chain of thought, 사고 체인들을 계속 만들어 가지고 여러 가지 후보군들을 쭉 만들어놔요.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기존 방식은 인간이 이 방식 다음에 이 방식 다음에 이렇게 해 라고 단계별로 나눠가지고 모델한테 학습을 시키는 방식이었다고 하면은 오원 방식은 애초에 강화 학습이 만든 사고 체인보다 훨씬 더 많은 경우에 대해서 학습을 한 다음에 더 복잡한 문제도 해결할 수 있도록 그 과정 자체의 학습이 중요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Math Arena에서도 다른 모델들보다 압도적으로 높은 점수를 가질 수 있다는 것이 그 과정 자체에서 서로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발굴한 다음에 거기서 좀 더 논리적으로 추론을 하는 방식을 찾아갔기 때문에 좀 더 성능 향상이 되지 않았냐라고 해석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고요. 거기다가 검증 시스템 도입까지 하면서 성능이 향상되었다라는 것도 특이한 부분입니다. 이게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과정 중심의 학습이 됐다라는 거죠. 지금 보시던 것도 아이큐 테스트 결과인데 기존에 있는 것들이 이제 백 점을 못 넘고 있는데 오원이 백이십 점까지 갔어요. 그래서 단순히 정답을 맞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과정 중심으로 여러 가지 체인들을 생성을 한 다음에 학습을 하는 거니까 특히 수학이나 코딩 같은 그런 기술적인 어떤 논리를 따라가는 측면에서 굉장히 성능이 향상될 수 있다라는 측면, 그러니까 아이큐 테스트에서 점수가 잘 나올 수 있다라는 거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 부분이 되겠고요. 근데 이게 마치 닥터 스트레인지처럼 이 뭐 굉장히 많은 경우의 수를 막 살아보고 막 다 한 가지 경우에 의해서 타노스를 물리쳐놨잖아요. 그것처럼 예전부터 OpenAI가 엘엘엠의 temperature를 조절해서 뭔가 창의성을 극대화한 경우에 성능을 좀 더 개선할 수 있는 이런 연구 굉장히 많이 했었거든요. 그러면서 이 모델에서도 창의적이게 하라, 그러니까 temperature라는 이 hyper parameter를 굉장히 높게 가져가면은 굉장히 창의적으로 randomness가 높아집니다. 이러면은 굉장히 인간이 사고할 수 없는 부분까지 굉장히 많은 시나리오들을 생성을 해내게 되고, 이렇게 되면 다양한 사고 체인을 형성을 하게 되니까 이러한 시나리오부터 어떠한 논리적인 것들을 좀 더 추론을 해갈 수 있는 가능성을 높여갈 수 있었다라는 부분들이 있었다라는 거죠. 물론 한계가 있어요. o one 모델이 이 물리적 세계를 그냥 직접 모델링하고 실제 환경에서 어떤 연속적인 계산을 해나가는 데 있어서 여전히 한계가 있는 건 맞습니다. 그러니까 자율주행이라든가 뭐 로봇공학처럼 어떤 물리적 환경에서 뭔가 상호작용이 필요할 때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일단 기본적으로 latency도 문제고 더 많은 연산 자원을 막 활용해가지고 하니까 아무래도 한계가 있죠. 그리고 이제 주관적인 해석이라든가 창의적인 사고가 필요한 그러한 부분들 있잖아요. 그런 문학, 예술, 뭐 철학 같은 부분 있죠. 그런 부분들은 사실 정확한 정답을 추론하는 게 아니라 훨씬 더 다양한 해석과 관점이 필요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뭔가 답을 구하려는 식으로 막 이렇게 추론하려고 하다 보니까 여기도 보시면은 이제 exam 보면은 에이피 English Language 이런 것들, 이런 거 보면은 개선점이 별로 없죠. 개선이 많이 되는 논리적인 부분도 있지만 뭔가 창의성을 요하는 그런 부분들은 오히려 점수가 향상이 되지 않는 부분들도 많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전히 훈련 데이터에 대해서 영향을 받고 있기 때문에 hallucination을 극복하지 못한다는 측면은 여전한 부분으로 보이고요. 원래 결국 hallucination이라는 거는 자기가 학습하지 못한 부분을 메우려고 하다 보니까 이상한 헛소리를 하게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정확한 답변이 없는 영역에서 여전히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부분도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이 오원이 상당히 많이 개선됐다, 혁명적이다라고 생각을 하는 게 이 개념 있잖아요. Chain of thought를 막 생성을 해가지고 그 중에서 검증 시스템을 통해서 걸러내는 방식. 예전에 이제 GAN 모델과 약간 비슷한 방식인데 정확한 답변이 필요한 기술적 영역에 대해서는 진짜 강력한 성능을 내보낼 수 있다. 물론 지금 굉장히 느립니다. 근데 그만큼 값어치를 할 수 있다라는 부분들을 볼 수가 있고요. 사실 뭐 사고 과정에서 나오는 그 토큰들을 이제 공개하지 않는 형태로 하니까 조금 이 OpenAI가 이거를 다른 경쟁사들한테 밝히지 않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근데 이러한 방식을 다른 경쟁사들도 도입을 하게 되면은 뭐 충분히 따라갈 수 있지 않을까? 이 chain of thought 방식을 좀 더 이게 머리를 잘 쓰면은 이게 꼭 OpenAI만의 어떠한 해자라고는 안 보인다라는 점은 좀 아쉬운 부분이긴 해요. 근데 이 에이아이 생태계에서 에이아이 기술 혁신 차원에서 이러한 부분들이 좀 더 개발이 됐다라는 부분들은 저는 상당히 의미가 있다고 생각해서 오늘 한번 자세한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해 보았습니다. 안될공학 인스타그램 unrealtech 점 에러에 많이 팔로우 해주시기 바랍니다. 유튜브에서 다루지 못하는 다양한 것들 이렇게 전달 드리고 있으니까 많은 정보 얻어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안될공학 에러였습니다.